안녕하세요 여러분. 옆에서 많이 배워요. 김경문 감독이 이끄는 한화 이글스는 지난 23일 호주 멜버른으로 출국해 굵은 땀방울을 흘리며 2026 시즌을 준비하고 있다. 이번 스프링 캠프는 한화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다. 새로운 시즌을 앞두고 팀의 미래를 책임질 젊은 선수들을 대거 발탁했기 때문이다. 캠프 명단에는 2명의 신인 선수가 포함됐다. 전체 1라운드 3순위 외야수 오재원 그리고 4라운드 33순위 내야수 최유빈이다. 최유빈은 여수중 전주고 경성대를 졸업했다. 화려한 스펙보다는 꾸준함과 성실함으로 주목받은 선수다. 대학교 다니는 동안 56경기에 나와 65안타 1홈런 21타점 46득점 33도루 타율 0.342, OPS 0.92를 기록했다. 이 성적은 그가 단순히 타격만 좋은 선수가 아니라 주루 플레이에도 능한 전천후 내야수임을 보여준다. 특히 33도루라는 수치는 적극적인 주루 플레이와 빠른 발을 증명한다. 1년 졸업 유예를 하면서까지 자신의 기량을 더욱 갈고 닦았던 최유빈. 2023년 동원과학기술대학교와의 경기에서는 사이클링 히트를 기록한 적도 있다. 사이클링 히트는 한 경기에서 단타, 2루타, 3루타, 홈런을 모두 치는 것으로 아마추어 야구에서도 매우 드문 기록이다. 이는 최유빈이 모든 종류의 타구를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을 갖췄음을 의미한다. 호주 스프링 캠프 전에 지난해 11월 진행된 일본 미야자키 마무리 캠프도 참가하며 구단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다. 신인 선수가 마무리 캠프와 1군 스프링 캠프에 연속으로 참가하는 것은 구단이 그만큼 높이 평가하고 있다는 증거다. 한화 관계자는 최유빈은 내야 전 포지션 소화 가능한 수비 안정감이 있으며 전술적 활용도 높은 내야수 자원으로 평가받는다라고 기대했다. 유틸리티 내야수로서의 가치는 현대 야구에서 매우 중요하다. 한 선수가 2루, 3루, 유격수를 모두 소화할 수 있다면 감독 입장에서 전술적 선택지가 크게 넓어진다. 지난 28일 한화 유튜브 채널을 통해 최유빈의 연습 영상이 공개됐다. 영상 속 최유빈은 땀으로 범벅이 된 유니폼을 입고도 쉬지 않고 수비 연습에 매진하는 모습이었다. 최유빈은 1군 캠프여서 힘들다. 신인으로서 컨디션 조절할 때가 아니다. 100% 힘으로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했다. 이 말에는 신인으로서의 절박함과 간절함이 담겨있다. 1군 캠프에 참가한 것만으로도 기회를 얻은 것이지만 여기서 좋은 모습을 보여야만 정규 시즌 1군 엔트리에 이름을 올릴 수 있다.
최유빈은 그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다. 최유빈 옆에는 50억 유격수 심우준을 비롯해 지난 시즌 깜짝 활약을 하며 한화 내야진을 지킨 하주석과 이도윤도 있다. 심우준은 2024년 FA 시장에서 총액 50억 원의 한화와 계약하며 화제를 모았다. KBO리그 최고 수준의 유격수로 평가받는 심우준의 수비 기술과 노하우는 신인 최유빈에게 더없이 좋은 교과서다. 하주석과 이도윤 역시 2025년 한화 내야 수비의 핵심으로 활약했던 선수들이다. 최유빈은 우준이 형은 마무리 캠프 때부터 봤는데 KBO 수비 원탑이라 생각한다. 많이 배우고 있다. 주석이 형님에게도 옆에서 많이 배우고 있다. 많은 걸 짚어주셔가지고 감사하다라며 겸손한 태도를 보였다. 심우준을 KBO 수비 원탑이라고 평가한 것은 결코 과장이 아니다. 심우준은 골든글러브를 여러 차례 수상했으며 수비 범위와 정확성 모두에서 리그 최고 수준을 자랑한다. 최유빈은 이어 옆에 선배님들이 있는데 선배님들의 장점을 다 뽑아내도록 열심히 하겠다. 스텝도 그렇고 힘 빼고 잡는 것들이 잘 되고 있어서 만족스럽다라고 미소 지었다. 수비에서 힘을 빼고 잡는다는 것은 고급 기술이다. 초보자들은 대부분 긴장한 상태로 공을 잡으려 하지만 베테랑들은 편안한 자세로 공을 잡아 실수를 최소화한다. 최유빈이 이미 이런 부분을 체득하고 있다는 것은 그의 수비 센스가 뛰어나다는 증거다. 이어 땅볼 올 때 힘이 미리 들어가 있는다고 한다. 힘 빼고 편하게 잡을 수 있는 자세도 연습을 조금 더 많이 해야 한다라고 덧붙였다. 자신의 약점을 정확히 파악하고 있다는 점도 인상적이다. 땅볼이 오기 전에 이미 긴장하여 몸에 힘이 들어가면 공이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튈 때 대응하기 어렵다. 이런 세밀한 부분까지 신경 쓰고 개선하려는 자세는 최유빈이 앞으로 얼마나 더 성장할 수 있는지를 보여준다. 심우준과 하주석, 이도윤이라는 최고의 스승들 곁에서 배우는 최유빈. 이들로부터 배운 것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 수 있다면 최유빈은 한화 내야의 미래를 책임질 핵심 자원으로 성장할 수 있다. 특히 심우준은 젊은 선수들을 가르치는 것을 좋아하기로 유명하다. 자신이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노하우를 아낌없이 전수하는 그의 리더십은 팀 내에서도 높이 평가받고 있다. 이제 시작이다. 신인만이 보여줄 수 있는 모습을 보여줄 준비를 마쳤다.
그는 신인으로서 스프링캠프 합류했는데 마무리 캠프도 열심히 했다. 올해 최대한 활약하도록 신인의 패기 보여드리겠다라고 각오를 다졌다. 이 말에는 단순한 결의가 아니라 실제로 1군 무대에서 뛰겠다는 강한 의지가 담겨있다. 한화는 2026년 내야 수비 강화를 중요한 과제로 삼고 있다. 심우준이라는 확실한 축이 있지만 다른 포지션에서도 안정감이 필요하다. 최유빈이 여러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다면 부상이나 컨디션 난조 시 언제든 투입할 수 있는 귀중한 자원이 된다. 특히 주루 능력까지 갖춘 최유빈은 대주자나 수비 대체 요원으로도 활용 가치가 높다. 벌써부터 클래스가 다르다는 평가를 받는 최유빈. 스프링캠프 최고의 이변이 될 수 있을지 아니면 정말로 한화 내야의 미래를 바꿀 괴물 신인이 탄생할지 주목된다. 김경문 감독과 코칭 스태프는 최유빈의 성장을 지켜보며 미소 짓고 있다. 최유빈의 강점은 단순히 수비나 타격 하나에 국한되지 않는다. 대학 시절 기록한 33도루는 그의 주루 능력이 얼마나 뛰어난지를 보여준다. 56경기에서 33도루라는 것은 거의 경기당 0.6개 가까운 도루를 성공시켰다는 의미다. 이는 단순히 발이 빠른 것을 넘어서 상황 판단 능력과 타이밍 감각이 뛰어나다는 것을 증명한다. 현대 야구에서 주루 플레이는 득점력을 극대화하는 중요한 요소다. 또한 타율 0.342라는 수치도 눈여겨볼 만하다. OPS 0.921과 함께 고려하면 최유빈은 높은 타율을 유지하면서도 장타 능력을 겸비한 타자임을 알 수 있다. 비록 대학 시절 홈런은 한 개에 불과했지만 2루타와 3루타를 많이 쳐냈을 것으로 추정된다. 사이클링 히트를 기록했다는 사실이 이를 뒷받침한다. 호주 멜버른에서의 훈련은 최유빈에게 또 다른 배움의 장이 되고 있다. 남반구의 여름 날씨 속에서 진행되는 고강도 훈련은 신인에게 결코 쉽지 않다. 하지만 최유빈은 100% 힘으로 하고 있다고 말하며 한치의 여유도 부리지 않고 있다. 이런 자세는 선배들에게도 긍정적인 자극을 준다. 신인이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선배들이 게을리할 수 없기 때문이다. 심우준과의 케미스트리도 주목할 만하다. 최유빈이 심우준을 KBO 수비 원탑이라고 표현한 것은 진심 어린 존경심에서 나온 말이다. 심우준 역시 최유빈의 열정과 배우려는 자세를 높이 평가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두 선수의 관계는 단순한 선후배를 넘어서 미래의 한화 내야진을 이끌어갈 파트너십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크다. 하주석과 이도윤도 최유빈에게 각자의 노하우를 전수하고 있다. 하주석은 2025년 한화 내야에서 안정적인 수비를 선보이며 팀의 신뢰를 얻었다.
이도윤 역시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1군에서 귀중한 경험을 쌓았다. 이들 3명의 선배들로부터 각각 다른 스타일과 기술을 배울 수 있다는 것은 최유빈에게 큰 행운이다. 김경문 감독은 신인 육성에 정평이 나 있는 지도자다. 그가 최유빈을 1군 캠프에 발탁한 것은 단순히 경험을 쌓게 하려는 것만이 아니다. 실제로 2026년 시즌 중 1군에서 활용할 계획이 있다는 의미로 해석된다. 김 감독은 과거에도 유망주들을 과감하게 기용하여 좋은 결과를 이끌어낸 바 있다. 최유빈에게 주어진 역할은 명확하다. 유틸리티 내야수로서 필요한 순간에 언제든 투입될 수 있는 준비를 갖추는 것이다. 2루수가 부상을 당하면 2루로, 유격수의 공백이 생기면 유격수로, 3루수가 필요하면 3루로 들어갈 수 있어야 한다. 이런 다재다능함은 25인 로스터를 운영하는 감독에게 전술적 유연성을 제공한다. 2026년 한화 이글스의 반격은 이미 호주 멜버른에서 시작되었다. 최유빈이라는 신예가 심우준, 하주석, 이도윤이라는 든든한 선배들과 함께 만들어갈 한화 내야진의 미래는 밝다. 신인의 패기와 베테랑의 노하우가 결합될 때 그것은 팀 전체의 경쟁력 향상으로 이어진다. 최유빈의 도전은 이제 시작일 뿐이다. 그가 정규 시즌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한화 팬들의 기대는 날로 커지고 있다.